자, 이백삼십팔 번 문제 보실게요. 지금 현재 여기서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그 에프엑스가 사마다 반복입니다. 사마다 반복해요. 됐지? 주기가 사냐? 어, 주기가 사이기는 해. 왜? 영부터 사까지 그래, 그려진 그래프가 사마다 반복한다? 제일 작은 그 반복된 텀이 사. 이거 이제 주기라고 불러도 되지. 자, 그러면은 이거는 그래프랑 연결이 돼야 되는 문제인데 왜? 우리 요단 방정식 직접 못 풉니다. 근데 실근의 개수 물어봤어. 이게 뭐였지, 네 글자? 그렇지, 위치관계였지? 요거 이제 위치관계가 됩니다. 자, 위치관계는 무조건 뭘로 풀어야 돼, 얘들아? 그래프 아니면 답 없어. 그럼 그래프 그려야 돼. 그래서 연방을 세우셔야 되지. 이 방정식 연방 어떻게 세우니? y는 에프엑스라는 노란색 그래프와 y는 절대값 n분의 일엑스라는 절대값 그래프를 그려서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곧 실근의 개수랑 일치하는 거지. 그치? 자, 수열 문제인데 규칙성 확인해야 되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빨리 n에다가 숫자 집어넣고 푸시면 돼요. 네, 아직 에프엑스 그래프가 완성이 안 됐으니까 좀 더 가볼게요. 그럼 얘는 여기가 사야, 여기가 사야, 여기가 사고, 요렇게 가야, 여기가 팔, 여기가 뭐 십이, 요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노랑노랑이 그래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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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질 거야. 자, 그러면 왼쪽에 대해서도 그려야 됩니까? 모든 실수에서 정의된다고 했으니까 네, 그리셔야 되네요. 자, 그런데 일단 한쪽만 조금, 아, 하나의 주기만 좀 더 그려놓고 얘기를 쉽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도 여기에 마사야. 너무 짧나? 짧다. 에이, 에이, 됐어. 요 정도. 여기가 마사야. 차이가 없나? 자, 이때 여기서 요렇게 그려주면 돼. 자, 점점점, 점점점 계속 그려지는 거야. 됐지? 자, 이때 요 그래프, 근데 n에다가 숫자 대입해야 되거든요. 자, n이 얼마일 때? 일일 때 한번 보겠습니다. n이 일일 때. 그러면은 n분의 일 x라는 그래프의 절대값이니까 이게 뭐 쫄 거 없어. 어쨌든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줘야 돼? 요렇게 그려줘야 돼. 일 엑스면은 절대값 x 그래프, 이분의 일 엑스면은 더 넓게 그려지면 되는 거야. 그뿐이야. 됐죠? 자, 그러면은 일 넣었을 때 빨간색 일 넣어. 그럼 절대값 x 얼마야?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
자, 노란색 함수도 y축 대칭 함수고 빨간색 함수도 y축 대칭 함수입니다. 그럼 교점은 좌우 대칭으로 나오겠지. 그래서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인데 결국에 오른쪽 구에서 두 배 하시면 돼요. 그치? 그러면은 교점의 개수를 A, n이라고 했으니까 A를 이 곱하기 이로 쓰시는 게 맞겠죠. 자, 이번에 n에다가 우리가 이제 이를 넣어볼게. 이를 대입하면은 여기 이분의 x 그래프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그래프까지 포함하면 돼. 그럼 이분의 x, 그럼 이분의 x니까 팔, 사. 요게 기울기가 이분의 일입니다. 됐죠? 어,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개 생겼죠? 그래서 a는 얼마? 사 곱하기 이가 되는 거예요. 좌우 대칭이니까. 한 번만 더 확인, 마지막. n이 얼마이다? 삼일 때. 그럼 삼이면 삼분의 x. 그럼 기울기가 삼이니까 십이분의 사 해야 삼분의 일이지? 요렇게 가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육 곱하기 이, 뭐가 에이 삼. 야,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규칙을 못 잡아내면 이게, 그치? 말이 안 되죠. 따라서 에이케이는 육, 사, 이, 일 대 이, 일 대 사, 삼 일 대 육 항해번호랑 연결을 해야 되지? 삼 케이, 아니, 이 케이, 미안해요. 곱하기 이, 그래서 사 케이가 됩니다. 사 케이. 요거를 시그마에다 넣는다? 아, 이건 금방이죠. 그치? 자, 요렇게 해서 주기성, 대칭성을 이용해서 교점의 개수 찾는 거 위치관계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자, 마무리하자.